DJ, drop the beat.
떠난다고 해서 아니라고 말했어. 사랑하다 한 번쯤 하는 말이라서 올 거라고 다 안다고 거울에 비친 나를 달래고 벌써 손가락 10개를 다 걷고 애써 하루를 또 새여도 보이지 않아. 아직도 내 사랑 하나 못 찾고 더듬거리는 손으로 네 사진을 찾다가 자꾸 멀어버리는 내 눈은 한참 눈물 쏟아내고 내 맘은 지독한 멍이 생기고 이제라도 그래서 안 된다고 말했어. 사랑하다 한 번쯤 만날 것 같아서 아프다고 아프다고 어느새 지친 소리를 내보고 걸어오던 길에서 멈춰서 난 눈물을 닦아봐도 보이지 않아. 아직도 내 사랑 하나 못 찾고 더듬거리는 손으로 네 사진을 찾다가 보다가 자꾸 멀어버리는 내 눈은 한참 눈물 쏟아내고 내 맘은 지독한 멍이 생기고 사랑에 부딪혀 멀어버리고 네가 깊게 새긴 없이 남겨진 너의 상처들로
4, 4.
Waiting. I can see in the way you pretending. Always be hard to play, silver plated. You know my face, you know my name. Know who I am, know why I came. Keep me in mind. Don't waste your time. On the day, call you mine, I can see it coming. Come on, mate, you will find that I have waited for the time that we'll see happy ending. Me and mine, you and me, no escaping. You know my face, you know my name.
Okay. Okay.
하나 없이
Last round.
눈 깜짝할 그 순간
Okay.
번져버린 너란 꿈 소리 없이 다가와 내게 맡겨줘 내 신기루. Love is for walls. 너로 채운 mirror, mirror. Love is for walls. 신비로 미로 미로. 눈앞에 피어오는 문을 열어 조심스레 빛을 향해 발을 디뎌. Now the answers, but now they mean nothing, 'cause these walls caught me here with something. 샘물로 요구도 요수로 점점 더 커지네. 너만이 가득한 four walls. 또 다른 색깔의 new walls. 깊이 빠져드는 new world. 난 잠시라도 눈을 뗄 수 없어. 넌 아름답고 투명하게 그 어느 거울 속에 내가 아닌 네가 비추와. 눈 마주친 그 순간 내 심장은 이미 blue. 숨을 내쉴 때마다 새롭게 보이는 신기루. Love is for walls. 너로 채운 mirror, mirror. Love is for walls. 신비로 미로 미로.
우와, 결승답게 정말 치열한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슬픈 음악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슬프게 표현이 되지만 누군가의 귀에 들어가면 웃기게 표현이 되기도 하고, 왕정우 씨는 이 와중에 돌다가 동전 한번 떨어뜨리고 몬스터인 줄 알았어요. 네. 어이구 이거. 와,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럼 한번 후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결승 어떠셨어요? 이쪽 팀에서. 네. 우리 귀염둥이 담당 이쪽으로 와주세요. 후기.
네, 너무 힘들었고요. 근데
네, 역시 손에다가 적어놓으셨죠, 그거? 네, 역시 모험생이에요. 책에 있는 그대로. 네, 한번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어요? <laughs> 살짝 이분 뇌구조 보면 한 90, 95% 안 기모띠 이렇게 써있는 것 같아요. 나머지 5% 무슨 드립치지 이거. <laughs> 네, 상당히 즐거운 거였고요. 네, 물 필요하시다고요? 네, 물 한번 주시고요.